비트코인에 미친 남자 세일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래에 베팅해라. 벌써부터 흔들리는 개미들한테 하는 말인데 미래에 베팅해라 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게 지금은 뭐 당장은 불확실성이 있고 희뿌연 그런 자산이지만 결국에 불확실할 때 베팅한 사람이 나중에 가서 결과를 까뒤집어 봤을 때는 가장 큰 성과를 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처럼 반감기 전에, 금리 인하 전에 이렇게 불확실할 때 베팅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지나고 나면은 굉장히 좋은 투자와 베팅이 돼 있을 거다라는 거를 지금 간접적으로 조언을 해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같은 흔들기 구간을 잘 지나면요, 본격적인 불장, 초대형 메가 사이클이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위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포기하냐 마냐에 따라서 중장기적인 여러분들의 계좌의 퀀텀 점프, 이 부의 계층 이동이 이루어지느냐 마느냐, 그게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 부의 퀀텀 점프를 이뤄줄 코인 세 개 딱 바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제 그리고 그제 제가 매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코인들이 수익을 빠르게 안겨주고 있죠. 그리고 어제 소개를 해드렸던 이 비트코인 캐시, 멘틀 이 코인들이요, 영상을 올려드리자마자 바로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멘틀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이런 단기 가이드라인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영상 보고 그대로 따라만 했으면은요, 멘틀 코인 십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육 퍼센트 수익 그냥 챙겨간 거죠. 그것도 몇 시간 만에요. 근데 아직까지 나는 수익 못 봤는데 놓쳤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소외감을 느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 반감기 전 개미털기가 현재 진행 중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앞으로는요, 이런 수익과는 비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요, 여러분들이 맞이하게 될 겁니다. 실제로 이런 on-chain 데이터를 보더라도요, 단기 홀더들, 그러니까 이 개인들이 지금 손절을 하는 물량이 얼마나 큰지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신고점 경신하고 흔들기가 막 나오니까 엄청나게 많은 개인들이 손실을 보면서 손절을 했어요. 근데 이런 똑같은 패턴이 최근 언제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여기죠. 올해 일월달 요때 이 비트코인 크게 상승하고 나서 이렇게 흔들리고 단기 조정 살짝 받으니까 개인들이 엄청난 손절을 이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살짝 눌리는가 싶더니 개미들 태우지도 않고 바로 폭등했던 그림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전과 비슷하게 개미들 손절 물량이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개인들을 다 손절하게 만든 뒤에 반감기 이후에 과거에 이런 패턴처럼 충분히 다시 또 올려쳐줄 수 있다는 관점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개미들 다 손절시키고 나서 여기서 뭔가 빠질 것처럼 만들어 놓고 반감기 이후에 이렇게 폭발시키는 그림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의 가장 큰 고래들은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냐? 이 대표적인 고래인 블랙록, 피델리티 계속해서 다시금 축적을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우리 시장에서 가장 큰 매도 리스크였던 이 지비티씨도 이 매도 물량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코인 시장 우리 상방으로 끌어올려줬던 가장 큰 원인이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였잖아요. 근데 이 기관들의 이티에프 유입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 개미들 흔들고 이렇게 불안하게 만들어서 반감기 전에 최대한 이런 비트코인 가격 쌀 때 최대한 던지게 하고 얘네들은 충분하게 다 매집을 해놓은 다음에 반감기 이후에 올려 쳐주려는 그림 당연하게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희일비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올려주면서 두 배, 세 배 이렇게 갈 때 그 외 알트코인들은 당연히 열 배, 스무 배 이렇게 가겠죠. 계층 이동 확실히 시켜줄 알트코인 오늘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코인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미 이 단기 바닥 요 구간에서 제가 요날이거든요. 삼 일 전에 이 음봉 그리고 있을 때 요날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매수 사인 타점 다 드려서 지금 이미 수익을 보고 계신 그런 상황인데, 근데 여전히 자리가 너무 좋아서 가지고 왔어요. 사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모멘텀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잖아요. 근데 이거 가지고 되게 뭐 되니 많이 이런 얘기가 많죠. 근데 최근에 어떤 얘기가 나왔었냐면 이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죠. 얘네가 최근에 뭐 피델리티나 그레이스케일 이런 대형 운용사들 불러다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런 논평을 열었습니다. 근데 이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의장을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이 에스이씨 의장이 안 되는 거는 안 돼, 돌아가 이렇게 반려하고 되돌려 보내는 사람이거든요. 안 되는 거를 이렇게 사람들 모아놓고 이런 논평을 하고 얘기를 하고 그렇지를 않단 말이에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런 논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얘네들이랑 좀 대화를 하고 의견 같은 거 받고 수렴하는 과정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관한 가능성도 저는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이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이 노란 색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닿으면은 굉장히 성실하게 반등하는 그런 코인 중에 하나예요. 최근에도 계속해서 닿고 반등, 닿고 반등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매력적인 타점 잡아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뭐 전고점 돌파하는 게 우선이겠죠. 뭐 지금 구간도 나쁘지는 않은데 가장 메리트 있는 타점은 이제 사만 오천 원 부근, 여기 노란 색깔 오십일선 부근인데 이거는 이미 사실 지금에서야 보신 분들은 살짝 놓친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부터 사만 팔천 원까지 이제 분할로 담아가시는 거 일단 일 차적으로 권장을 드릴게요. 그렇게 일 차 매수가 담아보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전고점 돌파하는 거 일 차 목표가로 잡아보시면서 수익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 헌트코인입니다. 헌트코인은 이제 일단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좀 있거든요. 오랜 시간 동안의 힘 모으기를 거치고 이제 당장 좀 슈팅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준비가 어느 정도 끝난 그런 코인들을 저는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런 코인들을 대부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 그런 코인들이 사실 좀 슈팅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수익도 크게 주는 그런 코인들이에요. 근데 헌트코인이 그런 코인이라고 거기에 해당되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헌트코인은 굉장히 탄력적으로 상승이 나왔던 코인 중에 하나예요. 저점 대비해서 뭐 거의 삼천 퍼센트 이상, 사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고 그만큼 어느 정도 끼가 있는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 년 동안 조정받고요. 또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박스권 그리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즉 힘 모으기 기간을 거쳤습니다. 요 정도 자리 잡았으면 이제 충분히 준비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동일한 고점권 두들기면서 저점 들어 올리는 삼각수렴 형태 그리고 있는 것까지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 압축하면서 힘 모으기 진행을 하고 변동성 압축이 완료가 되면은 강하게 발산하는 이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딱 단기적인 매물 라인 때 지지 받쳐주고 반등 나오는 그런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우리 여러분들이 좀 담아보실 만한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오십일 선 위로 고개 들면서 백일 선과 골든크로스도 발생을 했고 정배열 상태로 진입을 하면서 이제 시세가 분출되기 좋은 자리를 현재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 거래량 동반하면서 윗꼬리 달리고 위에 계속 찔러주는 요런 물량 테스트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봤을 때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헌트코인은 칠백 원, 칠백 원 이하에서 담아보시는 거 일단 권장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천백십육 퍼센트 오른 솔라나보다 더 크게 오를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알트코인 시총 탑텐을 상승폭이 큰 순서대로 쭉 줄 세워보니까 솔라나가 천백 퍼센트대로 가장 크게 올랐대요. 근데 이 솔라나보다 더 많이 오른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요, 페페코인이죠. 페페코인 이천이십삼 년도에 얼마나 많이 올랐냐? 오만 배가 올랐습니다. 퍼센트 아니에요. 오만 배가 올랐어요. 올해만 해도 한 달 만에 아홉 배 상승하기도 했었죠. 솔라나가 일 년 동안에 천 퍼센트 오를 때 이 페페코인은 한 달 만에 아홉 배가 오른 거예요. 이렇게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원인은요, 바로 덩치 차이에 있습니다. 솔라나는 시총이 상당히 큰 반면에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이 낮은 가격 정책 때문에 시총이 무거운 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툭 치면 날아갈 정도로 시총이 작은 코인이고요.
펌핑 일보 직전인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단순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상승이 나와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공 하나, 두 개 더 붙여가지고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그리고 만 퍼센트 이상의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마 이거 나중에 저한테 진짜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시총이 작고 세력 매집도 완료됐고 펌핑 일보 직전이고 단기 급등이 가능한 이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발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는 이 종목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우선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다는 거는 뭐예요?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는 거잖아요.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한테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 히든 이렇게 문자 먼저 남겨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요렇게 뒤에 휴대폰 번호 네 자리, 뒷번호 네 자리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히든 종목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시고요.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손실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변동성 큰 장세 속에서도 어느 정도 세력들의 손바뀜 구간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우리가 더 좋은 타점에서 더 좋은 기회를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오늘 제 영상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또 날씨가 변덕을 많이 부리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따뜻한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 대표였습니다.